천구백팔십 년대 이후로 라다 이일공일의 후속 모델들에서는 이제 조수석 미러가 장착이 되기 시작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운전석 쪽에만 이 전세계 미니카들을 한자리에, 여러분 안녕하세요, 미니카티비입니다. 자, 오늘은 어떤 미니카 리뷰해보도록 해볼 거냐면, 자 여러분, 어, 오늘은 짜잔 짜잔 여러분, Perka라고 하는 제가 그 예전에 그 중국의 그 특경 특경 지휘본부 트럭 하면서 제가 소개해드린 브랜드가 있었었는데, 그 브랜드에서 요즘 들어서 이제 구소련대 당시에 있었던 차들을 다이캐스트 모형으로 재현하고 있어가지고 그 모형이 있어서 여러분들께 한번 소개해드리고자 가지고 와봤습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라다 이일공일 해가지고 소련의 대표적인 승용차라고 할 수 있고요. 예, 가즈 십이 짐이라고 해가지고, 예, 구소련 당시에 아주 어, 고-, 공산당원이라든지 이런 고급 계층들, 권력층들이 타고 다녔던 기본적인 리무진 차량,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포니나 브리사 정도의, 어, 브리사 정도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가즈 십이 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상징적으로, 예, 소련, 구소련 시절 당시에 이제 높은, 높은 관료 계급층이 타고 다녔던 리무진, 리무진, 어, 차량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멋진 미니카 만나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만나보게 될 제품은 가즈 십이 짐이라고 하는 구소련 당시에는 어, 대형 세단이고 그 다음에 어, 드문 모델이기 때문에 일반인들이 구매하기는 어려웠었다라고 합니다. 여기 모델명에 짐이라고 하는 거는 공장, 공장 명칭 중에 하나인, 네, 모롤, 모로, 모로토브 공장을 줄인 약자라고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어, 총 생산 대수가 이만 대 정도로 굉장히 희귀한 차량, 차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한번 개봉해서 보도록 해볼게요. 짠! 여러분 개봉했습니다. 우와, 구소련 당시에 이런 차가 돌아다녔다니 정말, 어, 신기한데요. 실제 차량 사진들을 찾아보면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네, 굉장히 이제 고급 관료들이 많이 타고 다녔던, 네, 그런 차이고요. 약간 좀 링컨 리무진이라든지 그런 미국의, 어, 대형 리무진 스타일을 좀 영향을 많이 받았다라는 평가도 있을 만큼 굉장히 세련되면서도 고급스럽게 잘 만들어진 클래식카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소련 내에서 이제 고급 관용차로서의 상징적 의미가 굉장히 강했기 때문에, 네, 고-, 어, 권력계층의 이동수단으로의 이런 이미지까지 들어가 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 앞쪽 부분을 보시게 되면은 헤드램프 표현이라든지 그런 것들 클리어 파츠로 매우 예쁘게 되어 있고요. 휀다 표현 보시면은 와, 진짜 이게 어, 구소련의 이 그 오래된 어, 클래식 카에서만 느껴지는 그런 감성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잘 드러나 있는 모습이고요. 흡사 약간 휴드슨 호넷을 좀 연상케 하는 네, 그런 형태도 보여주고 있는 부분이네요. 여기 부분 보시게 되면 문이 이렇게 해가지고 문이 아마 이쪽으로 열릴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양문 개방형 네, 그런 어, 리무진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뒤에 부분도 크롬 장식하고 그 다음에 이런 그 범퍼 표현 자체가 굉장히 고급스럽고 백라이트 표현도 예쁘게 되어 있는 모습이네요. 자, 그럼 안에 내부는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네, 개봉해서 보도록 해볼게요. 여러분 분해를 완료했습니다. 보시게 되면은 네, 하판하고 이 그 운전석 부분 안쪽에 실내 부분하고 이렇게 분리가 안 되는 형태로 되어 있고요. 여기 가까이서 보시게 되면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서스펜션을 네, 표현을 해놓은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고급스럽게 잘 만들어진 부분이고, 그 다음에 안쪽에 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네, 통유리로 해서 유리창이라든지 그런 것들도 표현을 해주었고요. 안쪽이 아니라 외부 접합 핀으로 해서 네, 그 백라이트라든지 이런 크롬빛이 도는 이런 어, 범퍼 표현도 꽤나 디테일하게 되어 있고, 안쪽에 열을 가해서 이제 부착하는 식으로 해서 네, 부착이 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안쪽에 이런 실내 디테일이라든지 이런 것들 보시게 되면 핸들 표현하고 그 다음에 기어봉 표현이라든지 그런 것들도 꽤나 디테일하게 잘 표현이 되어 있는데, 아쉬운 거는 네, 도색이 되어 있지는 않-, 않아서 그런 부분들은 좀 아쉽네요. 근데 다만 어, 이 차량 자체가 이런 구소련 당시에 많이 운용됐었던 차인 만큼 이거를 복원해서 다이캐스트로 만드는 네, 그거 자체가 굉장히 큰 의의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적으로 이제 간단하게 네, 이렇게 분리, 분리하고 그 다음에 다시 조립을 할 수 있게끔 되어 있기 때문에 커스터마이징을 하거나 여러 가지 테마로 네, 테마의 차량으로 활용하기도 너무나도 좋은 제품이고요. 전체적인 완성도라든지 어, 이런 차량 자체의 의의가 큰 부분이라 이런 모델들을 이제 수집하시는, 이제 희귀 모델들을 수집하시기 좋아하시고 클래식 차량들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할 만한 그런 제품이네요. 다음으로 만나보게 될 제품은 라다 이일공일이라고 해가지고 러시아 자동차 오토 바, 바, 바자즈라고 하는 회사에서 만들어낸 네, 소형 세단의 모습입니다. 어, 이 러시아, 러시아에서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생산해온 네, 소형 세단형 자-, 승용차이고 피아트 백이십사를 기반으로 만들어낸 러시아 현지 여건에 맞춰가지고 다시 어, 리모델링해서 만들어낸, 어, 버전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천구백팔십 년대 초반까지 생산된 자동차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어, 동독이라든지 그런, 어, 구소련 국가에서 많이 사용을 했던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우리나라로 치면은 포니랑 브리사 같은 네, 서민들이 사-, 자주 사용하셨던 네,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자, 한번 개봉해서 보도록 해볼게요.
짜잔, 여러분 개봉했습니다. 오, 라다 이일공일이라고 해서 굉장히 클래식한 모습이고, 우리가 동독이라든지 아니면 북한에서도 제가 이런, 이런 차량들 돌아다니는 게 사진으로 봤었던 것 같은데, 와, 확실히 정말, 어, 앙증맞고 귀엽게 생긴, 네, 우리나라로 치면은 기아의 브리자 같은, 네, 그런 클래식한 차량이네요. 여기 보시게 되면은 여기 앞쪽 부분에 동그란 헤드램프로, 네, 클리어 파츠로 예쁘게 표현해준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어, 은색, 흰색 범퍼하고 그 다음에 어, 이런 휀다 표현도 예쁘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옆에 부분 보시게 되면은 요렇게 사이드 미러, 어, 사이드 미러가 여기 보시게 되면 신기하게 한쪽으로밖에 안 나와 있잖아요. 그런 이유가 있습니다. 이게 피아트, 어, 일이사 원형 설계를 그대로 만들어낸 차량이다 보니까 이때 당시에는 조수석에다가 사이드 미러를 부착하는 것이 이제, 어, 의무가 아니었기 때문에 천구백팔십 년대 이후로 라다 이일공, 이일공일의 후속 모델들에서는 이제 조수석 미러가 장착이 되기 시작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운전석 쪽에만 이, 이 사이드 미러가 장착이 된 게, 어, 사실은, 어, 이게 고증에 맞게 정말 잘 만들어진 차다. 네, 그렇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네요. 지금 보면 굉장히 어색하고 이상하지만 그때 당시만 하더라도 조수석에다가 사이드 미러를 부착하지 않았다라는 거, 네, 그런 것들도 이런 시대적인 배경들이라든지 그런 모형이 갖고 있는, 네, 장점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나의 또 역사를 보게 되네요. 국민차 컨셉이라 불릴 만큼 부품을 최소화하고 정말 필요한 기능들만 넣었기 때문에 상당히, 예, 서민들한테 많이 사랑받았었던 그런 차량이라고도 합니다. 이일공일은 이런 흰색제 세단, 세단 이런 승용차뿐만 아니고 경찰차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예, 차량으로도 활용이 됐었기 때문에, 관공서 차량으로도 활용이 됐기 때문에 경찰차라든지 그런 것들을 커스터마이징해서 클래식한 경찰차를 만들어 보는 것도 상당히 재밌을 것 같네요. 적으로는 피아트 일이사라고 하는 네, 차량을 이제 개조해서 만든 차라고 하는데요. 어, 러시아의 혹독한 환경이라든지 그런 기후 여건을 고려해서 내구성이 강화된 서스펜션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이제 거친 도로에 대응할 수 있도록 설계가 되었다라는 그런 개조, 개조된 특징이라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요 안쪽에 예, 실내 디테일도 어떻게 되는지 한번 개봉해서 보도록 해볼게요. 여러분 분해를 완료했고요. 여기 보시게 되면은 아까와 동일하게 서스펜션 부분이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똑같은 메커니즘으로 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하판하고 이 안에 실내, 실내부하고 이렇게 같이 붙어 있는 형태로 네, 나와 있는 모습도 아까 가즈 일이, 일이 차량하고 동일하게 되어 있는 모습이네요. 안쪽 부분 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네, 핸들 표현하고 그 다음에 카 오디오랑 이런 것들 작은 것들까지도 매우 디테일하게 모델링해서 표현을 해놓은 모습이고요. 바퀴 휠 표현도 보시게 되면 브레이크 패드까지 해가지고 안쪽에 깡통 휠, 네, 그런 휠의 특징들도 굉장히 잘 보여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 다음에 이 차체 부분 보시게 되면 이렇게 네, 범퍼랑 이런 여러 가지 헤드램프라든지 그런 것들을 네, 접합으로 해서 안쪽에 깔끔하게 마무리 작업을 해놓은 모습을 볼 수가 있고, 이일공일 육, 육 샵 해가지고 네, 여섯 번째 금형이다 라는 것들도 유추할 수 있을 것 같네요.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해서 간단하게 네, 분리하거나 그리고 분리, 분리하고 이렇게, 어, 조립하는 게 가능하기 때문에 커스터마이징을 할 때에도 굉장히 용이한 그런 차량이라고 보여집니다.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미니카티비하고 함께 Perka에서 나오게 된 구소련, 네, 소련 당시의 자동차 시리즈 중에 하나인 가즈 십이 짐하고 라다 이일공일 제품까지 같이 한번 만나봤습니다. 여러분들 어떠셨나요? 네, 클래식한 자동차와 그리고 이런 역사적인 이런 모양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네, 사료 자료를 통해 가지고 보실 수도 있지만, 이렇게 다이캐스트를 통해서도 이런 자동차의 사이드미러가 왜 한쪽만 달려 있는다든지, 어, 구소련 당시 우리는 그때 당시에 살지 않았기 때문에 그때 당시 차량의 모습이라든지 사회 분위기를 잘 모르잖아요. 그런 것들도 이런 모형을 통해서 만나볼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어, 그런 모형이었다고 생각이 들고요. 요렇게, 어, Perka의 앞으로의 행보가 또, 또 굉장히 기대되는, 어, 제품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Perka가 이런 구소련 당시에 우리가 좀 미지의 세계라고 알 수 있는 이런, 어, 과거의 차량들을 이렇게 재현하고 그런 것들에 탁월하다, 탁월한, 어, 모델링을 할 수 있는 그런 제조사로 자리 잡는다면은 앞으로 우리 모형, 어, 시장에서의 수집의 행보도 좀 많이 많은 패러다임을 줄 수 있지 않을까라고 또 생각을 해보는 부분입니다. 자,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의 Perka의 이런 행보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여러분들의 의견도 자유롭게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자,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더 멋진 미니카들을 리뷰하는 MINICAR TV 리뷰 시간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